어쩔 수 없죠, 근데. 일자리를 못 잡아서.
중년 여성들이나 그런 머리들 담을 때 빗이 딱 들어가서 딱 올려줘야 돼.
일을 안 구하는 거야, 일자리를. 어, 내가 안 구했으면 이십에서 이십사 같아.
이게 튀어나와야 된다.
알바, 알바 자리가 아예 안 나와.
튀어나오고 이거를 빼줘야 돼. 그 다음에 돌려, 빗등 아래로.
그러니까 돈을 못 버니까 우리 그냥 오면 되잖아.
그 다음에 다 닫혀. 딱 올려주고.
우리 진짜 돈 안 된다면서 하루 일당 빼고 바로 그냥 돈을 받았잖아.
그 다음에 빗 들어가고. 어, 이게 유기적으로 딱 돼야 되는 거야.
아,
계속 봐도 모르겠어.
음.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해봐야지.
이렇게 해서 빗 대고 빼고 한 번 더.
더 크게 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길 수 있고 뭐. 음, 아니요, 좀 남았는데 운동 오지 말라고.
빗질은 한 번만 해도 되고, 떨어뜨리고 아이론겔을 또 돌리고, 그럼 딱 튀어나오죠?
음.
이게 튀어나와야 돼요.
그 다음 금요일까지 쉰다고.
그래서 대고 쫙 떼서 빗을 딱 내려, 두피로 딱 밀어줘.
음, 어, 바람 그냥 바람 부니까 추워. 기온은 안 내려오는데 바람이 불어.
들어 떨어뜨리고 올려주고,
음. 또 바람 불면 사람이 이렇게 춥게 느껴지잖아요. 아무래도. 다 얇게 입잖아. 그래서 저녁에 추워.
그 다음에 공회전
어, 추워.
이렇게 한 번 더
음, 음. 그 나도 안 그래도 언니 운동 오나 그냥 저기 했지. 음. 뭐 언제 뭐, 어제가? 아, 끝나고 운동구나. 음, 그래도 나온 사람
튀어나오죠?
음, 음, 찌찌언니 안 나온 게 낫지. 음, 그랬더니 아니요.
빗 넣고 내리고 밀어주고,
음, 오, 오전? 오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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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나 오전 되면 좀, 진짜 좀 운동이 스트레스 받아.
넣고 내리고,
그리고 오후도 좀 정상이 좀 약간 좀 운동 안 한 것 같이 할 때가 되게 많아.
딱 한 빗이 들어가야 돼.
뭐 춤추는 데도 그렇고.
밀어주고. 아이론을 이제 세 바퀴 네 바퀴 말라면 기본 핵심이 어, 막 돌리는 게 아니라 한 바퀴 한 바퀴마다 머리를 빼줄 수가 있어야 돼요.
아, 운동을 하지. 같은 동작을 한 열다섯 번 하면은 좀 안 되니까 조금 적게. 어, 들어가더라고. 어, 약간 좀 그래.
그게 돼야 되거든.
그 운동한 것 같진 않다니까.
막 돌려버리는 사람들은 이 테크닉이 없어요.
어, 그래서 나는 운동 하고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막 돌리는 거예요. 그럼 끝에만 커버 나오는 거고, 아이론은 뿌리에서부터 퍼가 나와야 되니까 그렇게 하려면 이런 테크닉을 쓰는 거예요.
운동 하고 퇴근하고 퇴근하고 바로 그냥 운동하고 집에 오고 하면 돼요. 아, 자세히 오셨네요. 응.
이게 루틴이 있어.
예.
이 루틴을 이해, 이해해야 돼.
그냥 운동하고 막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음, 고마워요. 일, 일, 일곱 시 삼십 분 해갖고, 그냥 삼십 분 이렇게 운동하면은 여덟 시 뭐 하고 집에 아홉 시 이렇게 끝나고 그래도 아홉 시 반이니까.
이렇게 되고,
어, 그래서 일단 일곱 시 반으로 했는데 어쨌든 간에 빗이 계속 퍼져서 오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어제, 어제 빡쳤어.
튀어나오고, 이게 튀어나오게 해야 되는 떨어뜨리고.
어, 어제, 어제 처음 문 열었어. 그래서 이게 오픈 행사를 하려면 이게 정식으로 오픈을 안.
이런 식으로. 너무 돌리면 안 되고, 그렇지. 그렇지. 핀 넣고. 어. 그렇지. 그렇지. 미용 오래 했는데도 이런 거를 잘 못하는 사람들 대부분이에요. 안 배우면 못하는 거예요. 미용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해도.
그럼.
이렇게 일 년, 이 년 만에 잘하는 사람도 있고. 현대 미용을 하면서 미용사가 이런 아이론펌을 못한다는 것은 좀 창피한 일이지. 아이론기 먼저, 먼저 돌려놓고, 어, 기계 돌아가기 전에 빗이 먼저 들어가면 안 돼. 빗이 나중에 들어가야 돼. 빗 놓고, 그렇지.
안녕하세요. 커트 예약.